최신 갤럭시북 사 프로 가격 때문에 망설여지시나요? 잠깐 대여해서 직접 써보고 결정하세요. 십육 인치의 완벽한 스펙과 디자인은 탐나지만 가격이 부담될 수 있죠. 이럴 땐 대여 서비스를 활용해보세요. 짧게라도 충분히 사용해보면서 나에게 딱 맞는 노트북인지 판단할 수 있답니다. 성능, 휴대성, 디자인까지 꼼꼼하게 확인하고 후회 없는 선택을 할 수 있도록. 고성능 노트북, 이제 부담 없이 체험해보고 나에게 맞는 노트북인지 확인해보세요. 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현명한 선택. 단기 사용은 물론 장기 렌탈도 가능하니까요. 갤럭시북 사 프로 렌탈로 먼저 경험해보는 건 어떠세요? 급하게 고성능 노트북이 필요해서 갤럭시북 사 프로 십육 인치를 대여했는데 덕분에 업무를 잘 마칠 수 있었다는 리뷰도 있어요. 평소 쓰던 노트북보다 훨씬 빠르고 쾌적해서 놀랐다는 후문. 무거운 프로그램을 여러 개 동시에 돌려도 버벅거림 없이 잘 돌아가고 디자인도 예뻐서 들고 다니기 좋았대요. 갤럭시북 사 프로 십육 인치 대여 후 큰 화면과 선명함 덕분에 영상 시청이나 문서 작업이 정말 편리했다는 후기도 있네요. 키보드 터치감도 좋아서 장시간 타이핑에도 손목에 무리가 없었다고 합니다. 고성능 노트북, 이제 렌탈로 부담 없이 체험해보세요. 갤럭시북 사 프로 십육 인치, 잠깐 써볼까? 노트북 대여 후기 어떠셨나요? 앞으로도 좋은 상품 꾸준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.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.